우리 오순옥 낭송가님이 들려주시는 전진옥 회장님의 겨울 풍경의 서정시, 여러분 함께 한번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겨울 풍경의 서정시 회원 전진옥. 눈 내리는 날은 산간의 골과 깊어가고 오가던 길도 쉬어가는가. 내 마음도 쉬어가라는 듯 설국을 그린 나뭇가지에도 어머니의 손길 깃든 장독대에도 하얀 눈꽃의 안식이 피어납니다. 어디 꽃만이 꽃일까요? 소복소복이 쌓인 이 하얀 눈꽃송이. 그대도 꽃, 나도 꽃, 다 꽃으로 피었습니다. 지상에 쌓인 이 기쁨이 걸어온 발자취까지도 꽃으로 피고 하늘을 갈무리하는 고요한 안식에 들어 모든 나를 포근히 덮습니다. 새해에도 이처럼 하얀 희망의 꽃이 활짝 피어나기를 마음 가득히 소망합니다. 그대에게, 나에게, 우리 모두에게.
저는 오늘 겨울도 되고 또 큰 행사에 전진옥 회장님 시를 낭독하고 싶었습니다. 저 혼자 생각해서 구상을 했습니다. 이 꽃은 누구를 닮았나요? 우리 회장님을 생각하면서 제가 어젯밤에 만들었습니다. 이 꽃은 우리 회장님께 부채를 드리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꽃다발이죠, 여러분. 그죠? 아, 저런 거 아무나 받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laughs> 네. 아우, 이렇게. 네. 우리 오순옥 낭송가님의 이 아름다운 마음씨처럼 낭송하시는 목소리도 똑같이 예쁘잖아요. 그죠?